Good morning 베델 가족 여러분. 따뜻한 차 한 잔에 그리운 화요일 아침이네요. 계속해서 역대하를 묵상하면서 리더의 중요성을 생각하게 됩니다. 나폴레옹은 리더는 희망을 주는 사람이라고 했죠. 그렇지만 우리 크리스찬 리더들은 이러한 신념이 아닌 믿음으로 희망을 주는 리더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한 마음으로 이 세상을 이끌어가는 우리 베델의 리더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삼백팔십육 장 다 같이 일어나입니다. 이 찬송은 믿음의 선조들이 걸어갔던 그 길을 따라 더욱 주님만 의지하고 따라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거룩한 싸움의 끝은 영광의 면류관을 쓰게 될 줄을 믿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 용감히 싸워라. 저 마귀 물리친 옛 성도들 같이 그 어떤 고난 당해도 주 영광 드러내리라. 옛 성도 걸어간 그 길을 따라서 이 거룩한 싸움 늘 싸워 이기며 이 세상 유혹 물리쳐 내 주만 따라가리라.
아멘. 오늘 묵상할 말씀은 역대하 십구 장 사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또 유다 온 나라의 견고한 성읍에 재판관을 세우되 성읍마다 있게 하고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잘 살피라. 너희가 재판할 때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하니라.
여호사밧이 또 예루살렘에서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족장들 중에서 사람을 세워 여호와께 속한 일과 예루살렘 주민의 모든 송사를 재판하게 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어떤 성읍에 사는 너희 형제가 혹 피를 흘림이나 혹 율법이나 계명이나 율례나 규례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와서 송사하거든 어떤 송사든지 그들에게 경고하여 여호와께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너희와 너희 형제에게 진노하심이 임하지 말게 하라. 너희가 이렇게 행하면 죄가 없으리라. 여호와께 속한 모든 일에는 대제사장 아마랴가 너희를 다스리고 왕에게 속한 모든 일은 유다 지파의 어른 이스마엘의 아들 스바댜가 다스리고 레위 사람들은 너희 앞에 관리가 되리라. 너희는 힘써 행하라. 여호와께서 선한 자와 함께 하실지로다 하니라. 아멘. 아, 여호사밧 이 남쪽 유다 왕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평안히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지요. 그 여호사밧이 어, 실은 이 선지자 예후에게 책망을 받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하여서 하나님이 미워하는 그 아합과 함께 결탁을 해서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갈 수 있었습니까? 그것이 하나님 앞에 잘못한 일이라고 담대히 지적을 하지요. 과연 여호사밧 왕이 이 선견자, 선지자의 말을 듣고 회개하고 따라갈 것인가? 아니면 실은 이 예후 선견자의 아버지가 바로 하나니 아닙니까? 이 하나니 선지자가 여호사밧의 아버지 아사 왕에게 충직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가 감옥을 간 일이 있습니다. 어, 과연 아사 왕의 아들 이 여호사밧은 그 하나니 선지자의 아들 예후가 곧이곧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했을 때 과연 그 말씀을 받았을까? 아니면 아버지처럼 어, 자기의 심기를 거스린 그 선견자를 감옥에 보냈을까? 어, 결과는 바로 이 여호사밧 왕은 선견자의 말을 듣고 회개하죠. 그 말을 듣고 귀담아 듣고 다시 행동에 옮기는 모습을 어, 보게 됩니다. 정말 어, 중요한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어, 자기가 가장 막강한 권력을 갖고 있고 자기가 제일이고 자기를 간섭할 사람이 아무도 없다 할지라도 여전히 그 왕을 인도해야 할 가이드라인은 하나님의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 앞에 무릎을 꿇는다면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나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어떤 계획이든지, 심지어는 우리 베델교회를 포함해서 우리가 가는 앞날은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해 주시고 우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길이 될 것이라고 분명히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무릎 꿇는 자세, 그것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것일까요? 저는 이렇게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일 강단을 통해서 던져지는 메시지, 아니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출발하고 하려는 바로 이 시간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그 가르침과 인도하심을 선명하게 하나님이 말씀해 주는 것이라면 그 말씀에 순종하고 혹시 눈에 보이는 손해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옳고 그것이 바로 성도의 모습이라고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이 다시 개혁을 하는 이 여호사밧 왕의 모습을 보겠는데, 바로 십칠 장에서 이미 종교 개혁을 했는데 뭘 또 개혁을 할 것이 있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아, 개혁은 이전에 했다라고 더 이상 할 필요가 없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돼야 되고, 우리가 잠시 잠깐 어, 방심하는 사이에 우리 가운데 자라나는 이 잡초들은 끊임없이 뽑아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집에 잔디가 있으신 분 계시나요? 아니면 집 앞에 있는 공원을 걷다 보면 처음에 그 잔디가 얼마나 파릇하, 파릇하고 얼마나 예쁩니까? 근데 잠시만 지나면 어, 잔디 같지만 잔디가 아닌 잡초가 자라는 것을 금방 눈치챌 수 있습니다. 그것을 계속해서 뽑아내지 아니하면 그 잡초가 그 잔디를 잡아먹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실은 잔디 같지 않은 잡초로만 우리 앞마당이 꾸며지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잡초는 매일 뽑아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가운데 나도 모르게 방심하는 사이에 자랄 수 있는 죄악의 잡초들은 매일매일 회개하는 기도 속에 뽑아야 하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개혁해 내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에게 어, 선줄로 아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얼마 전에도 우리가 나눴던 말씀이지만 어, 우리에게 이제는 됐다라고 안심하는 순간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끊임없이 경성하고 끊임없이 나를 쳐 복종시켜가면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무릎을 꿇고 주의 뜻을 구별하며 순종하는 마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동행하는 것, 그것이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진 숙제요 사명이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끊임없는 개혁, 오늘도 나의 죄악의 잡초를 하나님 앞에 겸손히 뽑으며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내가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여건이 되었다 할지라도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에 순종하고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서 하나님의 약속한 형통함을 누리는 우리 교회, 우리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아무리 세상이 우리를 향해서 박수를 치고 옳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 우리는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아무리 많은 어, 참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성적이 좋다 할지라도 작은 실수 하나, 잡초와 같은 것들이 우리를 잠식해버리는 우도 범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늘 겸손히 우리 가운데 어, 싹트는 죄악의 잡초들을 뽑을 수 있도록 늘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개혁되어 늘 순수한 마음으로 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에 넉넉히 무릎을 꿇고 순종하고 쫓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신앙 양심을 우리 하나님 꼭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이 서라 하면 서고 말씀이 가라 하면 가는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시고, 정말로 순종이 무엇인지를 이번 팬데믹 기간 동안에 다시 한번 새롭게 깨달으며 우리의 생각과 판단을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우리의 생각과 판단을 맡겨드리는 이번 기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구상하고 있는, 계획하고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주의 선하신 뜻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가능한 일같이 보이는 일로 인해서 어찌할 바 모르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 기도가 있습니다. 꼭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 닫힌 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앞길에 형통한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